추운데 뭐하냐? 이 녀석들이 집을 잘 지키네. 자, 그러니까 또 살랑살랑하네. 너는 왜 외롭게 그렇게 쭈그려 앉아있어? 뭐 먹고 사냐? 먹는 게 쓰레기네. 물이 썩었다 썩었어. 털 관리를 안 해줘가지고 뭉터기로 꼬였네. 배가 많이 고팠나? 야, 씹어먹어. 야, 잠깐만 물 좀 떠올게. 이 물을 먹으라고 니한테 줬나? 내가 관심 가져주니까 좋아? 깨끗하게 떠왔다. 순종견 같은데? 삽살개냐 마티즈냐, 미용을 한 번도 안 해줬나 보네. 털이 다 빠진 새끼 강아지들이 주인이 개 관리도 안 하면서 세 마리나 키우네. 너 밥을 못 먹었나? 걸신 들린 것처럼 먹노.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네. <laughs> 너도 못 먹었나? 아유, 쬐깐한 걸 집도 없이 여기서 자나 보네. 방석이라도 깔아주면 좋을걸. 먼지 투성이네. 이거 뒀다 먹어. 에? 뒀다 먹어. 밥 준 지 오래됐나 보네. 똥 싸는 거 봐라. 좀 치우지.